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미스터 노바디입니다. 자, 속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문재인이 신당을 창당했다는 소식입니다. 아, 우리 허경영 총리님도 깜짝 놀랄 만한 뉴스가 되겠습니다. 자, 문재인이 신당, 신당 창당을 했는데요. 이름이 좀 거시기하네요. 어, 잠깐 많이 보는 분이네요. 우리 국민의힘의 윤석열 대선주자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분입니다. 이천십일 년 어, 작년 사월이네요. 어, 윤석열 문재인 구하려고 조국 수사 시작했다. 아, 충성심이 아주 뼛속까지 느껴지는 그런 문구가 되겠습니다. 구수한 윤석열이란 책을 어, 또 쓰셨네요. 그 사이에. 자, 그런 우리 윤석열 후보가 이번에는 문재인을 구하려고 대선 주자가 되었습니다. 아무튼 신당의 이름은 우연의 일치겠죠. 감사합니다.